만약에 안 빠지면은 그때 슬립을 걸죠.
니케 내려온다.
첫 번째 그거 함정에 빠지는 동안 유인하는 동안 동료를 부를 수가 있어요.
안 빠지면 슬립 걸고.
근데 문제가
아니죠. 어떻게 유인하냐에 따라 다르죠, 그거는.
아, 그리고요, 슬립
트롤이 똑똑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도움을 청하는 게 자기가 적을 확인하자마자 바로 동료를 부를 경우가 아니면은 그냥 목표물을 두고 쫓아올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요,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 슬립 이거 그냥 건다 해도 걸어가지고 걸린다 해도 한 대 때리면 다시 깨어날 거예요.
슬립 걸고 묶어야죠.
그러니까 묶으면 되죠. 묶어놓고 silence 걸어놓고 좁히면 되지.
밥 줘! 라고 기어가는 목소리로 얘기합니다.
그리고 유인할 때는 최대한 약해 보이는 사람 한 명만 보이게 해야 걔가 혼자 쫓아올 거예요.
예.
여러 명이 서 있으면은 동료 바로 부를걸요?
슬립 거리는 90피트입니다. 90피트.
네, 90피트예요.
약해 약해.
슬립
슬립이 근데 안 걸릴 수도 있어요. 예, 최대 체력이 많아서 슬립가 예, 아예 안 걸릴 수도 있긴 해요.
네, 안 걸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함정하고 함정이 안 되면 또 슬립도 걸고 또 뭐 움직임을 묶을 만한 것도 뭐 있나요?
안 되면은 그
함정 슬립 말고 또
함정 슬립.
매혹 걸까요? 매혹?
뭐 2중 3중으로 준비를 해둬야죠. 안 걸릴 때를 대비해서.
그러니까
아, 니케.
커가지고 아마 안 될걸요?
아, 자, 이제 그 뭐지?
그 뒤는 아마 도망친.
휴식을 여러분들 8시간이나 해서 체력을 다 채우시면 됩니다.
아, 찼어요?
네, 다
이렇게도
아, 밥 먹고 떠드는데 <laughs> 체력이 다 찼어?
찼어요.
아니, 휴식에 이거 long rest 다 했다는 전제하에서 하시는 걸 거예요.
네.
네, 다 휴식이에요.
예.
이미 오면서 휴식했고 다시 여기서 또 휴식해서 체력 다 채워주시면 돼요.
나도 차? 살았다.
여러분 또 움직임을 묶을 만한 것도 있나요? 저는 그게 있고 Ensnare Strike 있고
근데 움직임을 어떻게 묶으려고 하는 거죠?
함정에 빠뜨리든 슬립을 걸든 또 다른 게 있든 그걸 이제 묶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킬이 뭐가 있나?
그리고
단순히 하면 액션 써가지고 밧줄이나 쇠사슬 같은 걸로 묶는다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그건 힘 체크해서 이겨야 가능한 거잖아요.
네, 힘테크로 이게 그런 건.
그러니까요.
그거는
스랄이랑 니케가
왜요?
다음 경험치에서 1씩이 추가됩니다. 1, 그러니까 1, 아, 10%씩 추가가 됩니다. 근데 스랄은 이제 사라질 거기 때문에 별로 상관 안 하셔도 되고.
걔는 왜, 용감하게 돌진해서 10% 추가받는 겁니까?
니케만 10% 추가. 아니요.
죽음을 경험한 자 이런 건가?
형언할 수 없는 공포에서 벗어나왔고.
뭐가 10%
그런 거예요.
죽었다 살아남은 강해지는 겁니다.
올라가는 건가요?
그런 건가?
이게 그러니까 경험을 한 거지, 경험을.
네. 경험치, 나중에 경험치 추가할
<laughs>
여러분 죽으세요.
뭘 죽습니까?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지금 니케 지금 참 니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복장?
복장이요? 다 찢어져갖고 거의
구석이
그러면 여자인 거 밝혀졌겠네?
막 아니 그 몰골이 이렇게 엄청 지저분해요. 뭔 소리인지
옷도 막 찢어지고 막.
네, 피범벅이잖아요.
동네 합창동대.
전에 데이나는 그 다 보였다면서요, 섹시하게.
예.
네, 피범벅이에요.
니케는 아닙니까? 니케 공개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니케는 니케
이렇게 뭐 그거는 알아서 하세요. 전 공개도 상관없어요. 사실.
찢어진 부위를 니케가 정할 수 있습니다.
카리스마 <laughs> 제가 정할까요?
어디 찢어졌다고 치세요?
아, 맞을 때도 정해서 맞아? 어디 맞을지?
<laughs>
이거는 아니죠. 이거는 주사위 굴려야 됩니다.
아, 그래요.
주사위로 하죠.
굴려드릴게요.
그래, 주사위로 하죠.
네.
제가 굴릴게요.
아, 제가 굴리겠습니다. 제가.
아, 마스터 굴릴게요.
뭐 몇 나오면
네,
네, D20 해갖고.
머리 쪽, 몇 나오면 가슴 쪽, 몇 나오면 허리 쪽, 몇 나오면 엉덩이 쪽, 몇 나오면
뭐 알아서 하세요.
네, 있어요.
허벅지 쪽, 몇 나오면 무릎 쪽, 그런 거.
걱정 마세요.
아, 그것도 있어요?
<laughs> 아, 그게 있어요?
네, 있어요. 아이, 정해놨어요.
마스터가 생각한 게
이미 정해놨어요.
예.
여러분, 제가 그런 거 안 정해놨을 줄 알죠? 제가 왜
정해놨을 것 같아요. 디테일 생각하면.
정말 무섭다.
그런 거 다 찢었다고 하겠습니까?
무서워. 무서워.
정말 무섭다.
네. 네, 운명의 다이스를 갑니다.
빨리 굴려라 주사위. 기대하고 있다고?
14, 14면은, 한쪽 다리가 남아있으나 한쪽 다리가 잘려있다.
자, 다리.
네, 다리가 잘라져 있어요, 지금.
에? 지금 잘렸다고?
어?
근데 잘라져 있다가 회복되면서 다시 붙었어요.
아, 뭐 그렇지.
네.
<laughs> 어떻게 걸어왔나 했다,
네, 그래서
내 다리
순간.
복장과는 상관없이 다리가 절단돼 있었다가 붙였기 때문에 괜찮네요.
예. 옷 부분 없고 다리 부분.
상당히 고어틱하는군.
아, 아쉽네. 정체 공개했었네.
섹시한 다리가 보여요. 그 정도는 보이겠지.
섹시? 매력 높습니까? 카리스마 높아요?
네, 매력이야 높죠.
매력이야 받은 데 높겠지. <laughs> 아,
아,
매력은 높을 듯.
매력 빵빵하지.
그리고 한 번 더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어디야, 이번.
9? 6? 6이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네, 다리만 잘렸다가 나갔어요. 그리고 그냥 상처를 입었고 끝.
아쉽네. 알 수 있나?
그러니까 지금 바지가 지금, 예, 바지만, 예, 바지만 그냥 확, 예, 완전 찢겨져
한쪽이.
하의 실종이구나.
나왔고요. 방어구는 말할 것도 없고.
하의 실종?
반바지인가? 반바지?
거의 반바지 수준이겠죠? 핫팬츠? 아니면?
예.
한쪽은 남아있으니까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한쪽이 저거 된 거겠죠.
그죠?
아쉽다. 아쉬워.
한쪽만 한 팬츠?
<laughs> 아쉬, 여기 아쉬.
예, 예. 아크트리스도 마찬가지로 판정을 해드리죠.
이분은 아까
아크트리스,
팔 잘렸잖아.
팔 잘라졌잖아요.
네, 팔 잘리고 또 한 번 더 공격을 받죠. 15 말고 다른 거. 18? 18이면은 팔이면은 팔 하나가 남아있으면 팔 하나가 또 팔 당했네. 네, 양팔이 이제 소매가 잘려나가서 네, 인소매 옷이 됐어요.
민소매 옷이네, 민소매 옷.
예.
네.
<laughs> 양팔이 잘려 있었어, 이분?
예.
헐.
근데 마스터, 그러면 이제부터 공격당할 때마다 팔도 잘리고 다리도 잘리고 내 공격마다 그러는 겁니까?
그러니까 상처 나는 게 그거고요.
캐릭터 부위가 파기가 뭐 이런
그러니까 팔 잘리는 거는 뭐 몇 점 이상 피해를 받으면 그런 거.
아, 또 그런 게 있습니까? 아.
소실.
자, 여러분 상대의 움직임을 묶을 만한 스킬 가진 분 또 있어요?
없지 않을까요? 더 있나? 많지 않을 텐데.
키에덴은 느리게 할 수는 있어요.
이게
이게
그러니까 10피트 이동 속도를 줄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계획서 해갖고 여기다 써보시죠. 뭐 텍스트 적는 거 있지 않아요? 그 텍스트 적는 거 뭐 이렇게.
아직 결정난 게 없어서 지금 2중 3중으로 제가 지금 생각 중이긴 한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할 수 있는 거를 뭐 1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 뭐 1 뭐 레골라스가 아니라 뭐 Silence? Silence 뭐 이런 식으로.
아크트리스의 사일런스 뭐.
이런 식으로 적어놓는 거죠.
일단 첫 번째는 함정 쪽으로 유인.
계획을.
함정에 안 걸리면은 슬립. 함정에 안 걸리면 슬립.
이게 배고파요.
밥 줘요 빨리. 누가 다 먹고 있어?
밥 주문해야 돼요.
쓰라리 다 먹고 있어요.
아, 없어요? 다 먹었어 벌써?
네, 쓰라리 다 먹고 있어요.
아, 쓰라 진짜. 도움도 안 되고 씨.
아,
키에덴이 니케한테 3실버를 툭 하고 줍니다.
<laughs>
굿베리 먹을래요?
당신 밥이야? 당신 밥값.
아, 맞다. 쿠베리. 밥값이야?
먹어요, 굿베리.
쓰랄님이
밥값.
굿베리 10개 있어요.
당신을 살리기 위해서
아, 쓰라한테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죠.
니케
지금 니케는 참고로 하나도 없어요. 지금 약간 멍한 상태예요, 애가. 말도 안 할 거예요, 자.
아, 그러시죠.
이러고 있을 거예요, 약간.
지금 다 회복했다는데 왜 이상한
회복은 했는데 멍한 상태일 수는 있잖아요.
삼도천
정신적 충격을 받았어요.
아니 뭐 그런 게 어딨어요. 지금 멍한 상태를 회복하려고 재웠는데.
건너봤잖아요. 삼도천.
<laughs> 지금 정신적 충격을 받았어요.
삼도천 건너봤잖아요. 삼도천.
얼마나 지금 기분이 나쁜데 아직도.
우우 이거 플레이하기 싫어서 강제로 막 하는 거다. 우우.
아, 열심히 하시죠.
아닙니다. 다 니케에 뭔 생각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니케 캐릭터적으로 생각이 있어서 하는 거예요.
함정 파놓고 유인하고 함정에 안 빠지면 슬립 걸고. 그래도
슬립 안 걸리면은 안 되면 도망치는 거.
제 Ensnare Strike가 있긴 한데 그거는 움직임을 완전히 봉쇄하는 건 아니고 그 무슨 페널티 받게 하는 게 있어. 아니, disadvantage 받게 하는 게 있던데.
구속, 네, 구속되는 거니까.
네. 발이 완전히 묶이는 건 아니고.
구속이라고 있어요.
마스터,
그리고
네.
만약에요.
예.
전투 중에 캐릭터들이 네, 밧줄이나 쇠사슬 같은 걸로 구속하려 할 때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구속이요? 예, 당연히 구속을 할 수 있긴 한데 disadvantage를 받고요.
액션 소모하고.
그러니까 왜 무기 중에 보시면은 그물도 있고 뭐 갈고리를 만들어서 뭐 구속한다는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어쨌든 라지 이상으로 가게 되면은 그 목표에 의해서 구속한데 disadvantage를 받고 적이 풀어내는 게 있겠죠. 또 풀어내는 저항을 하고 그다음에 구속될지 안 될지 결정을 한 다음에 그것에 대해서 그 대상의 매 턴마다 저항점이 생깁니다. 그리고 구속한 사람이 그게 이제 던져갖고 구속한 건지 아니면은 구속을 유지하고 있는 건지에 따라서 또 힘 대결 뭐 이런 것도 들어가고요. 뭐 던져서 그물 같은 건 던져서 하는 거면은 빠져나올 때 그냥 힘으로 찍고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요, 뭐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트롤 HP 많아가지고 슬립 안 걸릴 것 같긴 한데 만약에 걸려서 셈치고 트롤이 슬립 걸린
네. 네. 네.
아!
상태에서
생각났다.
아, 예, 잠깐만요. 아크테리스 먼저 하고.
말씀하세요. 먼저 말씀.
빨리, 빨리 키에덴 빨리 적어놔요. 생각난 거. 네, 아크테리스 얘기하세요.
아, 지금 다 머릿속에 째놨습니다.
예, 얘기하세요.
예, 그래가지고 만약 슬립 걸린 상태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거잖아요. 슬립하면 자고 있는 거니까 그 상태에서 밧줄이나 쇠사슬 같은 걸로 그냥 돌돌 만다는 경우면은 어떻게 되나요, 판정이?
네. 그냥 말 수 있어요. 그냥 자고 있잖아요.
예, 그럼 그렇게
펌블만 안 뜨면 될걸요?
그럼 그냥 마는 것까진 괜찮은 거죠?
네, 말 수 있어요. 뭐 깨어나서 뭐 어떻게 된다고 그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마는 건 별로 상관.
아, 우리 쇠사슬도 사야겠다. 밧줄 갖고는 안 될 것 같아.
아, 맞아. 밥줄로는 안 될 것 같아.
밧줄은 당연히 안 되죠. 쇠사슬은 사야 돼.
쇠사슬.
인스네 스트라이커도
밧줄도 일단
제가 말씀드리면은 저는 레골라스님 거를 합친 겁니다.
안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레골라스가 함정을 파고요. 거기다가 silence를 걸지 말고 제가 함정 뒤에서
네.
슬립을 걸어요.
네.
유인을 한 상태, 유인하면 쫓아올 거 아니에요.
네.
쫓아오는 도중에 제가 슬립을 걸고 슬립이 안 걸리면 저한테 올 거 아니에요. 어그로가 걸릴 테니까.
네.
그러면 거기 함정 빠지겠죠? 그럼 거기다가 silence를 거는 겁니다.
오.
어때요?
예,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걸리면은 중요한 건 그 소리를 지르지 않을까요? 괴물이라면 보통
예?
뭐 소리가
괴성이라든지.
거기서 silence를 걸린다고 거기다가.
그러니까 그 수면을, 그러니까 아, 그럼 괴물이 함정 거의 앞에 왔을 때 그때 수면을 건다 뜻인가요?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제가 90피트 거리잖아요. 90피트까지. 그러면은 헨리 지킬이 유인해서 데리고 올 거 아니에요.
아, 범위가 넓으니까.
데리고 올 거 아닌데 데리고 오면은 저 마법 영창해야 되잖아요.
잠깐만요. 왜 제가 왜 전가요? 아, 잠깐만요.
아, 쓸모없는 뚜벅이가 해야지.
그거 잠깐만요. 그거 뭐였지? 이동 속도 약간 늘려주는 거 다른 사람한테도 아니요, 없어요.
아, 헨리 지킬 마법 있어요? Silence 있어요? 없으면 됐어요.
아니, 난 수금 담당인데 왜 나를 미끼를
아니, 수금 담당이면 수금하고 갈래요 진짜? 파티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으면 얘기하세요.
강매다 강매.
얼마든지 돈 주고 보낼 테니까. 대출해서 갚으면 되니까.
대출해야지. 이제 막 나간다. 다 죽으니까. <laughs>
함정의 위치도,
다 대출한대.
다 죽으니?
근데 함정의 위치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트롤이 함정으로 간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네.
근데 함정을 제가 마법을 걸면 마법에 성공하든 실패하든 저한테 어그로가 끌려요.
네.
대상이 저로 정해져요.
그렇죠.
그러면 저쪽으로 달려오게 돼 있어요, 자연스럽게.
내가 silence field를 깔아놓으면 이제 소리가 안 들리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그리고 내가 걸리건 안 걸리건 그 위치에다가 silence field를 쫙 깔아버리면 동료를 부를 일도 없겠죠?
먹을 수가 없으니까.
물론 턴오더에 따라 약간 다르겠지만.
그렇게. 네.
Silence를 나중에 걸어야겠다, 나중에.
예, 마지막에. Silence 마지막에.
동료 못 부르게 아무것도 함정가 움직임 묶는 걸 아무것도 우리가 못했을 때 그때 걸고 달려들어서 때려 죽이든 어떻게든 해야지.
그러니까 수면
네. 그러니까 제일 운 나쁜 케이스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헨리 지킬이 어그로를 끌었는데 거기서 바로 동료를 부르는 경우. 그건 어쩔 수가 없어. 여긴 그걸 어떻게 제가 해결해 보려고 했는데 제 머리는 도저히 해결이 안 돼요.
그럼 우리가 튀어야죠 뭐.
예. 그건 실패로 튀어야지.
그리고 함정 위치도 중요해요. 트롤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아무데나 함정해놨다가 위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트롤, 그러니까 트롤 위치는 헨리 지킬이나 키에덴이 은신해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결국엔 그 애를 살펴보고 걔가 시야 범위 밖에서 만들어 놓고 시야 안에 들어가서 어그로를 끌어서 데리고 와야 되니까.
구멍 파는 걸로는 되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다른 함정을 어떻게 생각해봐야 될 것 같은데 위에서 뭐 그물이 떨어지게 한다든가 아니면 올가미 함정을 만든다든가. 구멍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트롤이 크니까.
아, 그러네.
그거는 올감이고,
삽질만 해도 나 삽 있다 참고로. 저 삽 있습니다.
그건 올감이고 그물이고 똑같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죠.
아,
올감이랑 삽이랑은 전혀 다르죠.
땅 파는 거랑은 다 빨리 되죠.
아, 말고
예, 매다는 거랑은 전혀 다르죠. 근데 문제는 그 밧줄들이, 그러니까 그 올가미 함정이 트롤의 무게를 견딜 수 있어요?
제대로
일단 잡아뜨리기만 하면 그 다음에 사슬을 묶으면 되지 않을까요?
못 견디면 거기서 끊어.
자빠뜨려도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잡아뜨린다고 해서 끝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힘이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힘이. 그러니까 구덩이 함정이 좋은 점은 구덩이 함정은 구덩이에서 못 나오잖아요.
네.
어쨌든. 그래서 움직임을 묶을 수가 있는데,
구덩이를 파는 시점하고 파는 위치가 딱 맞아야 되는데 그게 네.
네, 그러니까요. 그게 쉽지 않죠. 거기서는 또. 아, 어떻게든 엿을 트롤한테 엿을 먹이고 싶은데.
뭐 원하신다면 원하는 방
그러니까 힘 덜 데리고 잡는 방법이 뭐가
먹어보시죠.
예, 이거 예, 빅엿을 먹이고 싶은데 <laughs> 빅엿을 못 먹이고 있어 지금.
있을 텐데.
아, 열심히 하세요.
지금 이제 저녁 때 아닌가요, 거의?
우리 지금 밥 먹으면서 지금 뭐든지 다 하고 있어 지금.
네.
여러분 다른 판타지에서 트롤이 마법 쓰는 거 본 적 있어요?
못 봤죠?
트롤은 마법 생물체가, 그러니까 마법 생물체긴 한데 마법은 못 쓸 건데.
마법을 쓰는 거는 거기밖에 없어요. 와우밖에.
맞죠?
트롤이 마법을 쓴다.
마법.
와우에선 트롤이 마법 쓰지.
<laughs> 와우에서는
예.
그냥 우린 최대한 마법을 잘 써야 돼요.
마법도 쓰고 다 하니까. <laughs>
그럼 트롤이 못 가진 거는 마법이니까 우리가 그걸 잘 써야지.
잠깐. 그 대신 마법 저항이 높지 않을까요? 이거는 제 생각이지만은.
아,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계획의 모든 계획의 시발점은 turn order부터잖아요.
네.
Turn order가 어긋나면 <laughs> 모든 계획이 어긋나요.
그건 답이 없어.
<laughs> 예, turn order가 어긋나면 모든 계획이 어긋나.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헨리 지킬이 어그로를 끌 때 그 뭐냐 트롤이 한 번에 접근할 수 없는 거리에서 어그로를 끌어야 돼요.
헬리 덱스 엄청 높아 보이던데 아까 보니까.
예.
턴오더 잘 나올 겁니다.
덱스는
잘 나올 거예요.
덱산
근데 안 나오면은 키리님과 똑같아요.
같은데?
안 나오면은 그냥 좆되는 거예요.
뭐 그거야 무사히
근데 잠깐만요, 리구님.
그거야.
한다 그렇죠.
아까 그거 뭐였지? 그 이동 속도
그래서 제가 빠른 사람이 유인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나마 가능성 높으니까.
잠깐만요. 그거 이동 속도 늘어나는 거 그거 한 번만 캐스팅 스펠 눌러줄 수 있을까요? 제가 확인 좀 하려고.
10피트 늘어나는 거예요. 그냥 10피트 1시간 동안. 일단 더 열어드릴게요.
1시간 자신인가요?
예? 아니요, 제가 손만 대면 다 됩니다.
아니면 다른 사람? 오케이. 그럼 그거 저한테 걸어주시면 되겠네요. 미리.
예, 그러니까요. 이거 걸면 돼요. 저 마법 두 번 쓸 수 있어요. 세 번인가? 두 번인가? 아무튼.
이거 걸고 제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리고 전 거의 은신특화라서 제 캐릭이.
네, 슬슬 여러분 졸려와요.
이제 밤이구나.
몇 마디 안 했는데 하루가 그냥 갔어.
지금 안 자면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만 정리하고 내일 일어나도록 하죠. 내일 아침에 라고 얘기하고 내일 아침까지 이틀 동안 좀 어쨌든 지금 쉬는 시간이니까 자러 갑니다.
네.
키든 보내주세요.
여러분 지금 12시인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다들. 돈 낼 거예요. 빨리 돈 닦아요.
여관비 아까 다 내지 않았나요?
아니요, 여관 말고요.
여건비
생활비 1골드 낼게요.
아, 생활비
네.
아, 또 내야 돼요? 아이고.
내야지.
생활비
얘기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마침 다 됐.
쉬었으니까 내야지.
자, 저 1골드 냈습니다.
1골드.
다 올라가는구만.
저도 1골드 낼게.
저는 약간 여기 좀 남겠습니다.
전재산
그러시죠.
어, 누가 내 걸 옮기고 있어.
22.37골드.
누구야?
나다.
누가 범인이야?
내가 움직였다.
누구야? 누구야?
누가 범인이야?
움직인 놈이 범인이야.
뒤에서 움직이는 사람이 다 범인이야.
손모가지. 니케는 지나가는
왜요? 지나가는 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넘어갈게요.
할 수 있는데.
지금
지금이다. 지나가는 쓰라를 잡고 잠깐 물어볼게요. 아까 전에 뭐 이제 방금 내 기억으로는 분명 어떤 괴물이 나에게 왔고 그 괴물 때문에 내가 쓰러진 것까지 기억을 하는데 라고 얘기하면서 너가 여기 쓰라에게 당신이 나를 여기까지 데리고 온 거예요 라고 물어볼게요. 근데 쓰라리 알 필요 없어.
어? 쟤는 누구야?
알아서 방 찾아서 들어가시고.
네.
뭐였죠? 무슨 방이었죠? 그러고 보니까.
모디스트
모디스트?
중간방.
중간.
네, 중간방 위쪽이에요. 거기는 네, 키에덴 말고 저기 레골라스 있는데.
이쪽입니까?
레골라스인데요.
난 여기 찜.
한 자리가 비는군. 한 자리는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한 자리가 없는데.
저 아래쪽에.
어디요?
쓰라를 옮길게요, 그냥. <laughs> 쓰라를 알아서 자면 되니까.
얘는 뭐지?
내가 혼자 잘까 차라리? 아니구나. 아크가 혼자 자야 되지 않나? 제가 내가 혼자.
마스터, 얘는 일어나 있는 거예요? 자는 거예요?
네, 그냥 여기 서 있는데요.
오래간만에 잠 좀 자볼까? 명상하지 말고.
그것도 방법이죠.
자는 법을 까먹었겠다, 얘는. 앉아갖고.
너무 앉아서 자는 법을 까먹는다.
12시 넘었다.
케이덴은 바로 누워서 잡니다. 강행군의 피로를 내면서 아, 난 드디어 살아남았다 하고 잡니다.
네. 예, 여러분 잘 수도 있어요. 잘 자요.
오늘 이제 더 이상 전투는 하지 말죠.
니케는
12시 넘었으니까.
니케는
전투 하루도 못 갈걸요? 의논하다 보면.
네, 네.
예, 니케는 그냥 동료들이 나를 살렸다니 라고 중얼거리다가 잘게요.
<laughs> 케이덴이 잠꼬대로 얘기합니다. 니케 살린 돈 내라!
<laughs> 잠꼬대. 돈 안 들었지 않았나요?
잠꼬대로 얘기하면 누가 얘기하면은 쟤는 아직도 저렇구만 이런 생각하면서 잠들게. <laughs>
아, 내가 정 때문에 사람을 살렸지만 진짜 돈 아깝다. 그놈의 정이 뭔지.
쓰랄이 갑자기 사라졌어. 밖에 나갔어 쓰랄.
네, 아침이 됐습니다.
으함, 잘 잤다.
뭐 어떻게 하실래요? 내려가실 건가요?
다시 내려가서 아침을 시킬게요. 케이덴 내려갑니다. 다들 식사하러 오라고 하면서 열심히 내려갑니다.
식사는 하루당 3일치니까 그냥 먹을 수 있어요.
또 아무것도 안 시키고 하면 여관 주인이 뭐라 할 거니까.
쟤는 내가 죽는 것도 봤는데 아직도 밝네 이러면서 중얼거리면서 따라올게.
일단 랜턴하고 쇠사슬은 무조건 사야 됩니다, 여러분.
아, 지출만 자꾸 늘어.
어?
돈은 못 버는데.
요,
그게 바로 니케 목숨값입니다. 랜턴하고 사슬 사는 게.
아, 진짜 슬프다.
근데 우리 트롤 잡고 나서 백삭은 어떻게 구하죠?
그럼 이제 시장으로 가나요? 저희?
선장하고 어떻게 또 싸바싸바 해야 되나?
한동안 여기서 돈 벌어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럴 것 같고 아까 이야기했는데 그 교회에서 받는 거건 별개로 트롤 의뢰 같은 거 있으면 그거 받자고 하지 않았었나요?
일단 의뢰서 있는데 그쪽으로 먼저 가보죠.
아, 두 개가 해결될 수도 있으니까 트롤 하나 잡아서.
니케는,
네.
그렇죠.
오케이.
니케는 주위에 둘러보더니 쓰랄과 그 이상한 도적은 어디 갔냐고 물어볼게요. 동료들.
마스터 트롤 몸무게가 몇 정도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아까 본 거.
아, 그거는
뭔가 체크를 해야겠죠?
인사이트, 뭐 통찰로
만약에 300kg 이상이라면 한 마리만 잡아도 그 150리터는 다 찰 것 같은데.
굴려야 되지 않을까.
근데 아까 애들이 그랬잖아. 한 두 마리 잡아야 될 거라고.
그러면 한 마리당 150kg 정도 되겠구나.
이론상으로는 그렇죠. 이론.
네.
예, 그럼 저희 <clears throat> 이래서 그쪽으로 가는 건가요?
일단 밥 시켰어요. 이번에 주인장 다시 밥 6인분 차고 1.8골드 냈습니다.
네.
자, 의자에 앉으시고. 아까 없던 의자가 두 개가 생겼다. 아까 어제 한 명 분명히 서서 먹었는데.
어, 쓰라리 안 온다.
<laughs>
쓰라를 왜 안 오죠?
집에 갔나봐요.
쓰라리요? 네, 여러분, 쓰라리 사라진 걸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다고요?
네.
정령의 소리를 들어서 지금 어디로 갔다.
왜
인사도 없이 가다니.
글쎄요.
도망갔는지. 아, 다시 그 쓰랄이 묶었던 방으로 가볼게요. 니케는.
어, 쪽지라도 남겨놨을지 누가 알아?
그러니까 가볼게요, 저는.
네. 쪽지가 있네요. 없을 줄 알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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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라고 적혔나요, 쪽지에?
정령의 소리가 들려서, 네. 정령의 부름에 따라 자신은 이동을 한다고 나왔습니다.
아, 정령. 아, 진짜 정령이었어?
가려면 돈이나 주고 가지. 씨.
<laughs> 아, 진짜 정령이 불러서 간 거야?
이건 또 크로아상이다.
그러면은
네, 아침이고요. 아침엔 크루아상이랑 우유가 나옵니다.
쪽지를 들고 내려올게요, 니케는. 그리고 동료들에게 그 쪽지를 보여줄게요.
네, 크루아상이랑 우유예요. 우유.
그럼 저쪽 가서 어제 저녁 먹은 게 안 치워졌네.
그래서 그 체어가 아니지만.
일로 가자.
6개 필요 없는데 우리?
옆으로 가자. 옆으로. 옆 의자로 가자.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6인분인데 왜. 아, 몰랐지. 참 몰랐으니까 6인분이 맞지.
니케 많이 먹어요. 죽다
그래,
어제 굶었잖아.
살았으니까.
이번엔 많이 먹어야겠다. 제대로 먹어.
그래서 오늘 계획을 세부적으로 짜보자고. 일단 세부 계획을 얘기하는데 니케 리더가 자는데 왜 내가 하고 있지? 하고 <laughs> 의문을 표합니다.
지금 리더 운운할 때야? 지금 내가 죽었는데? 이러면서 그렇게 얘기하더라.
살렸잖아. 뭐 어때?
<laughs>
살았잖아. 너 죽었어? 지금 죽었어? 시체야? 너 언데드야? 라고 물어봅니다.
그렇게 말하면은
내가 너를 죽은 거 가지고 슬퍼해야 됩니까?
한숨을
내가 널 돈 주고 살렸는데?
아유 아유 한숨을 딱 쉬더니 그건 그렇지 라고 얘기하더니 일단은 쓰랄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쓰랄 전이가 부족하지 않겠어? 라고 얘기할게요. 가기에는 뭔가 의뢰를 받든지.
그래서 어제 내가 용병을 구하자고 얘기했는데 아크트리스 양이 거절했고 자네가 둘이서 얘기해보라고.
어? 거절했었어요?
난 어제 의견 제시했어.
거절했어요?
용병 만나는 건 아닐 거야. 용병 데리고 가는 건 아닐 것 같다고 얘기했어.
우리 몸빵 필요하긴 한데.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해결할 문제를 떠난 거죠. 저는 의견을 제시했고 아크트리스는 반대 의견을 제시했고 그건 니케가 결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딱히 아크트리스도 막 거절한 건 아닌데 돈이 없는데 어떻게 용병으로 굴리냐라는 그런 뉘앙스였거든요.
만약에 우리 작전이 성공하면 몸빵이 필요 없긴 해요.
예, 그랬어요.
성공한다면, 작전대로 되면.
그렇긴 하죠. 성공한다. 일단은 여기 상황을 잘 모르니까 의뢰소로 일단 어떤 상황이 있는지 확인부터 먼저 해보자고 라고 얘기할게.
성공이 안 하면
뭐 니케에 대한 대답은 아무도 안 하는 건가요?
<laughs> 저도 얘기했는데 다들 없었어 뭐 얘기했어요?
의뢰서는 없었는데. 이제 의뢰,
먹다가 한 말 합니다. 먼저 트롤에 대한 정보를 얻는 게 어떨까요?
오, 웬일이지?
그건 그 트롤에 대한 정보도 의뢰서 같은 데서 이야기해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말합니다.
네, 그러니까 트롤 관련 퀘스트가 있는지 먼저 알아보고, 그 퀘스트가 있다면은 그 의뢰한 사람한테 가서 물어보면 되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정보도 확보하고
어디선가 만났으니까 트롤 잡아달라고 의뢰를 했겠죠.
이상으로 출동
어디선가 만났으니까.
실제로 교회에서도 <clears throat> 트롤이 극성인 것 같다고 했으니까 의뢰서 같은 데서 분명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합니다.
네.
정 안 되면 뭐 도서관이라도 갈 수 있다면 가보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의뢰에서 돈 벌어야지. 의뢰서에 틀림없이 트롤 관련 임무가 있을 거라고 나는 예상해. 라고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우리는 밥을 먹고 나서
어디선가
그러면 저는
너무 맞는구만.
경비원한테 가서 물어보죠. 퀘스트 어디 가서 받는지.
네, 나갈 겁니까?
밥 먹고 나가죠.
아니, 여기 여관 마스터한테 물어보고 나갈까요? 퀘스트 어디서 받는지?
역,
밥 먹고 나서 우리가 저 바나나는 뭡니까?
의뢰소 있는 물어보죠.
안 하나요?
옥수수에 옥수수.
식후 바나나인데요?
뭘 옥수수에 바나나.
아, 바나나도 있네? 바나나 있구나.
바나나도 새로 생겼어요. 뭔가 자꾸 한 개씩 생기고 있어, 음식.
여기 너무 잘해주는 거 아니야?
돌아간다! 돌아간다! 안 돌아가네.
여기 여관 주인이 음식에 대한 애정이 좀 있나 봐요. 어제부터 음식이 되게 잘 나오는데.